자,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해, 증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자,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게 어떤 거죠? 빗변의 제곱은 뭐와 같다? 다른 변의 제곱과 다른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하는 게 피타고라스 정리였죠. 자, 이거를 한번 증명을 해보는데, 증명을 하기 전에 먼저 상식부터 체크를 하고 갈게요. 어떤 상식이냐면, 평행선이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두 삼각형을 생각을 해보는데 밑변은 같아, 이렇게. 근데 다른 꼭지점이 다르게 찍혀 있어요, 만약에. 그렇다면 일단 모양이 다르니까 일반적으로는 넓이가 다른데, 이 점이 평행선 위에 이렇게 찍혀 있기 때문에 넓이는 같게 돼요. 왜냐하면 밑변이 같고 이 평행한 두 선이기 때문에 높이가 어, 이 두 삼각형 모두 같거든요. 그래서 평행한 두 선분의 직선에 한쪽을 밑, 밑변으로 하고 다른 직선 위에 꼭지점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든지 넓이가 무조건 같습니다. 요 원리를 한번 이해를 하고 주지를 시켜보고요. 자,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삼각형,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요 변을 어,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이렇게 그립니다. 그 다음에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여전히 이렇게 그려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 삼각, 이 정사각형에서 이 삼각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, 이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의 넓이가 같냐면 요 삼각형이에요. 요거 두 개 넓이가 같아요. 왜 같죠? 일단 정사각형이니까 일단 여기가 직각이죠. 근데 지금 이 직각과 이 직각이 억각 사이인데 직각으로 각도가 같잖아요. 그러니 뭡니까? 이 선분과 이 직선, 이 두 직선이 평행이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삼각형과 그 다음에 어떤 삼각형이, 요 삼각형이 지금 밑변은 같고 꼭지점만 다른 형국이죠. 그래서 넓이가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 꼭지점에서 보조선 이렇게 내려요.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. 그 다음에 보조선 하나 더 긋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긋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, 우리가 봤던 이 삼각형과 그 다음에 보조선을 그어서 생긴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게 돼요. 사실은 두 삼각형은 합동입니다. 어떤 합동이냐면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. 왜냐? 자, 일단 이 두 변이 같죠?
자, 그 다음에 요 변도 같죠? 그 다음에 각도가 지금 여기는 직각이잖아, 그죠? 그래서 이 각도와 이 각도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이 각도를 알파라고 만약에 한다면, 이 각도를 알파라고 한다면 여기 각도는 얼마예요? 구십 플러스 알파죠? 그럼 이 각도는 또 어떻게 돼요? 이 각도도 역시 구십 플러스 알파죠. 그래서 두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부터, 삼각형부터 보죠. 이 삼각형의 넓이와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거예요. 그죠? 그런데 요 삼각형의 넓이는 또 어떤 삼각형의 넓이와 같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와 같아요. 왜냐? 지금 이 라인과 이 라인은 평행하죠? 근데 이 두 삼각형 모두 여기를 밑변으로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평행한 두 선분의 꼭지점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까 뭐라고 했죠? 넓이가 같다고 했죠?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평행선의 밑변을 같이 공유하고 꼭지점이 평행선 위에 있으므로 같게 됩니다. 결론적으로 이 삼각형의 넓이는 결론적으로 이 삼각형의 넓이와 같아요. 다시 얘기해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뭐와 같습니까? 이 삼각형의 두 배잖아요. 사각형의 넓이가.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의 넓이의 두 배가 이 사각형이 돼요. 그죠? 그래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 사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 사각, 정사각형도 이렇게 그려볼 수가 있어요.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려볼 수가 있는데 비슷한 논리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우리가 반복했으니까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여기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떤 넓이와 같습니까? 요거와 같아요. 요 삼각형의 넓이와 같아요. 왜냐, 왜죠? 이게 평행이에요. 왜냐하면 여기가 직각이잖아. 그래서 여기가 억각이에요. 억각이 같아. 그러면 이 두 선분은 평행하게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죠. 이 삼각 두 삼각형은 같고, 자, 그 다음에 어, 우리가 역시 이 점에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입니까? 자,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서 생긴 이 삼각형, 두 삼각형은 넓이가 같아요. 왜 같죠? 지금 이 라인과 이 라인은 평행인 거 보이시죠? 좀 더 구체적인 이, 그, 어, 이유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이해했을 때 요 각도와 요 각도가 억각인데 그게 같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직선이 같을 수밖에 없어. 자, 그렇게 되면 이, 어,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왜냐하면 어, 평행한 직선 위에 어, 밑변을 공유하고 있고 꼭지점만 다른 거잖아요. 그래서 그 두 개가 같아요. 결론적으로 우리가 초, 처음에 이 변에서 봤던 이 반쪽짜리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아요. 그죠? 자, 그렇게 되면 이 사각형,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어, 이 삼각형의 두 배니까 이 삼각형의 두 배인 이 사각형의 넓이와 그 다음에 이 사각형의 넓이는 같게, 같다는 걸 보이시죠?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직각삼각형에서 한쪽 변을 어, 이 변을 변으로 갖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그 다음에 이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이 전, 이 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죠? 그거를 우리가 수식으로 나타내면 얘는 지금 이쪽을 한쪽 변으로 갖는 정사각형이니까 넓이가 에이제곱이 될 거예요. 그죠? 이 넓이가. 자, 그러면 그리고 이 사각형의 넓이는 한쪽 변의 길이가 b인 정사각형이니까 비제곱이 될 거라고, 얘의 넓이는. 그죠? 그럼 그 두 넓이의 합이 어떤 넓이와 같다는 거예요, 지금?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는 것을 우리가 보였으니까 그것을 수식으로 옮기면 씨제곱이다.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증명이 됩니다.